깜봉아. <laughs> 깜봉아. 사람이 부르면 좀 쳐다라도 봐. 깜봉아. 깜봉이. 깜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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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봉아. 깜봉아. 에이씨. <laughs> 에이, 오늘 오늘도 신나게 놀다 왔죠? 깐난 애기가 왔었거든요. 이제 막 겨우 걸음마 뗀 애기가 왔는데 깜봉이랑 애들이랑 애기 돌본다고 고생 많이 했죠? 근데 아, 아빠가 부르면 좀 쳐다봐라 이 자식아. 어? 깜봉. 깜봉? <laughs> 어, 귀에 약는다. 알았어, 알았어. 아직 아니야. 나, 나중에 늦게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귀에 약 안 넣게. 귀에 약 넣을까? 알았어, 안 넣게, 안 넣게. <laughs> 안 넣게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뭐요? 뭐요?